네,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오데뜨오드 도곡 어, 하이엔드 리-, 하이엔드 어, 거주 주거공간이라고 지향하는 오데뜨오드 도곡에 나왔습니다. 어, 젊은 리치, 젊은 그 부자들이 굉장히 많이 선호하는 곳이고요. 어, 일단은 어, 모형들을 갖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모형들을 보시면은 여기 지하 육 층에서 지상 이십 층까지의 건물입니다. 공동주택입니다. 오 층까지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로변 쪽, 대로변 쪽이, 이쪽 대로변 쪽이 이쪽이 뱅뱅사거리로 가는 길이고요. 이쪽이 강남역으로 가는 길인데, 여기 보시면은 중간에 펜트하우스가 또 하나 있습니다. 맞은편에도 펜트하우스가 있어가지고 펜트하우스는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요거에 대한 설명은 간략하게 해드렸고요. 이제 견본주택을 보러 가시겠습니다. 사십구 제곱미터입니다. 사십구 제곱미터를 한번 비춰주시고요. 입구에서 딱 들어오면은 아파트형 구조처럼 개방감이 참 좋습니다. 거실이 되게 넓습니다. 여기 거실이 있고 이쪽 편에는 이제, 이제 침실이 있는데요. 음, 동선을 갖다 이제, 어, 개략적으로 이제 봤으니까 이제 주방에 들어가서 하나하나씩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은 식탁에 그 왼쪽에 보시면은 식기건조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는 터치식 불인데요. 한번 그냥 보시죠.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밤 되면은 이제 일하기가 되게 좀 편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이 이제 냉동실이랑 냉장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삼구 쿡탑입니다. 삼성 제품입니다. 여기 보시면 주방이 있는데 이쪽에 보면은 여기 바로 이제 홈 오토매틱, 여기, 여기서 다 모든 걸 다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거실 이제 끝을 가보시면은요, 이제 드레스룸이 나타납니다. 이 드레스룸은 이제 불이 안 켜진 상태에서도 문을 열면은 이렇게 환하게 비추기 때문에, 어, 뭐 옷을, 옷을 찾거나 그러게 되게 편리합니다. 조금 더 스피드하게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침대에서는 요즘에 그 최신 그 유행하는 그 설계도에 따라 가지고 순환식입니다. 네, 나대리님.
거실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화장대랑 욕실이랑 이렇게 건식 욕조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오시면 이제, 이제 이, 입구 있는 데가 이제 옷장, 아니, 옷장이 아니라 이제 신발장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신발장이 아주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구 타입을 보러 가시겠습니다. 삼십구 타입을 한번 비춰주세요. 들어오시죠. 삼십구 타입은 사십구 타입이랑 약간의 차이가 있는 게 뭐냐면은 거실이 약간 작, 작습니다. 대신에 분양가가 훨씬 저렴하겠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선순환 구조인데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을 지나시면은 이제 욕실이 있고요. 이제 주방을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거기도 여기랑 마찬가지로 유사한 구조인데요. 음, 기본적으로 풀옵션이기 때문에 냉장고랑 냉동실이 있습니다. 또 거기랑 마찬가지로 식기 건조대가 있고요. 여기 팜플렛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삼십구 타입인데 요게 그 T라고 한 게 테라스입니다. 테라스가 있는 거에 가장 선호도가 높고, 어, 많이 그, 그, 저기, 음, 선호, 선호도가, 선호도가 높고 많이들 찾습니다. 이상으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분양가는 십억부터 시작합니다. 아직 그 로얄층이랑 로얄하우스가, 음, 있으니까요. 어, 전화를 갖다 주신다면은, 어, 좋은 호수, 좋은 층을 갖다 받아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